오세요, 오세요.
자, 가자.
예.
홍동중 구회 화이팅! 가자!
같이 해야지, 같이. 자, 가자, 가자.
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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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가자!
이 씨발 안 옮겨. 언제 옮겨? 니 민수 호텔 이백삼 호요. 거기로 와. 빨리 와잉. 그래, 잉, 그래, 잉, 언제, 잉, 그래, 오케이. 응, 응.
<laughs> 호텔 앞으로 빨리 오라고.
잘 나오는 것 같아.
아, 이게.
일어났어.
야, 저 집으로 안 겨?
예.
그래?
그래요. 야, 그러고 있어.
우리 티비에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?
아이고, 야, 너 낮에 안 간지럽냐?
올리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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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지. 올리면 돼.
조, 조용해.
네. 나는 거기를 거시기를.
야, 이 사람아, 나는
세게 때려.
하나 빼.
나도, 아니 그거는 빼는 거 아니야 나도.
왔다네.
모자 써야지.
너 주머니잖아.
모자 써.
야, 이 모자 쓰면 나 너무 잘 어울리는데.
건드리지 마시오.
어우, 어울리지.
총무님만 저기.
야, 너 너무 무게 잡지 마.
야, 장, 이, 이 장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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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교자, 장교.
야, 너 모자 잘 써.
너 너무 무게 잡.
야, 그거 잡았나 옛날에
야, 진짜 독일군 같아.
장교.
야, 저 봐, 카메라 봐.
이게 뭐야?
장, 장.
선장 모자였나 그게 유보트 선장.
이게 장, 장, 장교.
근데 너 진짜 같아. <laughs> 독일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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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중, 중학생 임마 그러면 안 돼요.
홍동중학교 구해라고. 우리 홍동중학교 구해라고.
왜라고?
어, 구해라고. 구해 구해. 홍동중학교 구해.
야, 호기 스타일 산다.
야, 이거 장.
왜? 왜?
<laughs> 찍기서 여기 사실 멋 멋있게 찍혀.
유튜브로
야, 옷 좀 입어봐 여기 교복도.
뭐 하는겨?
이젠 내가 편하니 작은 설렘조차 욕심이겠지. 항상 곁에 있어서 계속 함께 있을 줄 알았나 봐. 음, 반복되는 시간에 지쳐가 더 이상 함께 웃을 일도 없어. 봄처럼 따뜻했던 그때가 좋았어. 너 하나로 충분했던 그때가 좋았어.
헤어지고 나서야 깨닫게 됐어. 참 좋았구나, 참 예뻤구나. 우리 지난 날의 그때가 참 좋았어. 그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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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미 너도 다 알잖아. 돌이킬 수 없이 멀리 왔다는 거. 억지로 더 노력해도 안 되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. 음, 우리 언제 이렇게 됐을까? 더는 너를 만날 자신이 없어. 봄처럼 따뜻했던 그때가 좋았어. 행복해서 눈물 나던 그때가 좋았어. 헤어지고 나서야 깨닫게 됐어. 참 좋았구나, 참 예뻤구나. 우리 지는 날의 그때가 참 좋았어. 가진 것도 없고 초라했어도 서로만으로 충분했으니까 우리 너라서 좋았어. 행복했어. 사랑이 전부였다. 그때가 좋았어. 그때 알았더라면 더 사랑할걸, 더 안아줄걸. 후회가 돼. 사랑했던 우리가 참 그리워. 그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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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